하나님이 심판을 경고하신 가운데 노아와 다니엘과 욥, 이 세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자기 생명을 지키고 믿음에서 비틀거리지 않을 사람으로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 처음 노아의 영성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러나의 영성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므로는 상식의 울타리 합리적입니다. 그러나의 영성은 이해는 안 되지만, 계산은 안 되지만, 형편은 안 되지만, 말은 안 되지만, 그러나 수용하는 것이요, 그러나 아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게 되자 하나님은 진노하신 가운데 세상을 심판, 불로 엎어버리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노아야, 노아야, 내가 세상을 불로 심판할 거야. 너는 구원의 방주를 예비하라. 놀라운 것은 이 말씀을 노아는 그대로 믿어버렸어요. 노아가 구원의 방주를 예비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노아는 이해가 되었을까? 아니요. 노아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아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다르지만 그러나, 내가 원하는 바와 다르지만 그러나. 두 번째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은 다니엘의 영성은 알고도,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니엘의 영성은 모르고가 아니었어요. 알고, 손해볼 줄 알고, 죽을 줄 알고, 사자의 밥이 될 줄 알고 아멘 한 거죠. 알고도의 영성은 나중 축복을 기대하며 나중 회복을 기대하며 믿는 것이 아니에요. 대가를 지불할 각오를 하는 거죠. 알고도 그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모르고가 아니에요. 좁은 문, 좁은 길임을 알고 선택하는 거예요. 무엇이 진정한 가치인가를 알면 내려놓을 수 있잖아요. 주님이 가신 그 길, 무엇이 진정한 가치인지를 알고 가는 것이죠. 세 사람의 새 영성, 욥을 찌라도의 영성이라, 이렇게 정리하고 싶은 거죠. 누구보다 의인으로 살았지만 그에게 밀려온 시련 앞에서 욥은 순간순간 흔들리면서도 자기를 바로잡는 거예요. 자식 열남매가 죽었을지라도, 재산이 날아갔을지라도, 건강이 무너졌을지라도, 아내가 떠났을지라도, 친구가 저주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자기를 지키죠. 어쩌면 이 땅에서는 끝나버릴 줄 알지만 영원을 품은 영성으로 나를 놓아버리지 않은 거죠. 지라도 여러분은 누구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므로 낙심해도 돼, 실망해도 돼, 울어도 돼. 그러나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내가 이렇게 가면 좁은 문을 열면 대가를 지불할 거 알아. 내 관계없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여러분은 무엇으로 결단하시겠습니까?